안녕하세요. 김광삼 찐콕TV 김광삼 변호사입니다. 지금 비상계엄 사태로 인해서 이제 군 간부들이 이제 국회 출석해서 질의응답하고 있잖아요. 근데 이게 지금 생중계되고 있거든요. 근데 생중계로 이제 군사 기밀이 아예 뭐 공개되는 일이 벌어지고 있어요. 더군다나 야당의 어떤 국회의원들이 한 건 하자는 취지에서 무조건 기밀을 폭력에 만들고 또 이걸 제지도 하지 않고 이제 그러다 보니까 이거 다 북한에서 보고 있을 거 아닙니까? 이런 군사 기밀이 테레비를 통해서 이제 생중계해서 나가고 있다. 정말 우려스러운 일이죠. 박원수 육군 참모총장이 지난 십 일 날 국방위원회에서 긴급 현안 질문을 받았잖아요. 근데 계엄 당시 상황을 설명하면서 합참이 지휘 통제하는 곳의 유치와 개념을 설명드리고 싶다. 아, 왜 유치를 설명해요? 어? 그러면서 지휘 통제실과 전투 통제실의 유치가 어디 있다고 얘기를 해버린 거예요. 그래서 성일종 국방위원장이 층수를 몇 층 이런 거 다 얘기하면 되냐, 보안사항에 걸리는 것이 아니냐 이런 얘기 했는데, 아, 이 개념 없는 박원수 육군참모총장이 설명을 막 하는 거예요. 그러더니 김선호 국방차관이 아, 지금 총장이 그런 중요한 전투시설 개념을 얘기하고 있다. 이건 좀 끊어줘야 한다면서 제지를 했어요. 그런데 박 총장은 계속 이 얘기하는 거예요. 윤석열 대통령, 김용현 장관, 결심지원실에 같이 들어가서 별도 회의를 했다. 이 결심지원실이라는 것이 그 전투통제실 내에 별도로 마련된 그런 거다. 근데 이게 굉장히 극비 보안시설이거든요. 그러니까 다 한 거예요. 어, 그렇기 때문에 어, 이걸 어떻게 봐야 할지 모르겠어요. 더군다나 이제 수도방위 사령부에 비원 벙커라는 게 있는데 그게 남태령이 있다는 걸 누구나 다 알게 됐잖아요. 그러면서 어, 뭐 정부사령부 소속 군인의 실명 이런 것도 다 얘기를 하는 거예요. 어, 그래서 이제 보다 못한 이준우 어, 수도방위 사령관이 정보요원 자체는 굉장히 중요한 자산인데 이름을 대면 큰일 난다. 이거 우리가 오랜 동안 쌓아온 그런 것인데 한 번에 날아가 버린다. 정말 마음이 아프다. 이런 얘기까지 했어요. 어, 근데 민주당이 비상계엄의 사태 진상을 규명한다면서 군 간부들의 폭로를 계속 유도하고 있는 거예요. 어? 곽종근 전 특수전 사령관은 박범계 의원 만나가지고 아, 나를 공익제보자 해달라. 그렇게 지정 약속 받고는 뭐 문 부수고 끄집어내라고 했다. 윤 대통령이 그렇게 지시를 했다랄지. 어, 그러면서 자기가 이제 공익신고자로 인정받으면 비밀 보장도 되고 불이익 금지도 되고 신변 보호 조치도 되고 이러니까 이제 자신들의 이익을 위해서 군사 기밀을 갖다가 막 공개적으로 누설하는 이런 일이 생기고 있는 거예요. 어? 아까 제가 정보위원회 중요성에서 얘기했는데 민주당 박선원 의원은 문상호 국군정보사령관을 상대로 해서 계엄의 이제 당일 그런 의혹을 질문하면서 다음 다섯 명의 정보사 요원의 실명을 거래했어요. 아니 그냥 정보사 요원이 이런 일을 했냐 안 했냐 이렇게 하면 되는데 뭐 특정 요원 실명을 걸으면서 이 사람 알아요? 몰라요. 뭐 이 사람은 가까운 참모지 않아요? 참모이지 않아요? 이런 식으로 막 물어보는 거예요. 어? 근데 거기 물으니까 이 문상호 사령관이 아 저희 인원이라 또 인정을 하는 거예요. 어? 근데 원래 요, 요원에 대한 신상분류는 극비로 분류되어 있거든요. 더군다나 해외에서 첩보 활동하는 이제 블랙 요원의 신상은 국방부 장관이랄지 극히 소수만 아는데도 불구하고 이런 것들을 막 얘기를 하고, 아니 적어도 이 정도 수뇌부라고 한다면 군 지휘부 역할을 했다고 한다면 아 그것은 군사 기밀이고 그래서 제가 여기서 그걸 말하기는 어렵습니다. 이제 비공개라면 모를까 이런 식으로 가야 하는데 계속 그 막 경쟁적으로 한 건 터트리게 하는 민주당 의원들 때문에 지금 군이 완전히 망가지고 군이 그동안 오랫동안 쌓아온 자산이 이제 뭐 한 방에 날아갈 수 있는, 음, 어떻게 보면 핵심 지휘시설, 지휘시설 그리고 대북 정보망 이런 것들이 다 노출되는 그런 자해행위를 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거의 뭐 초유의 혼란 사태다. 또 이것이 북한에 의해서 대남 공세에 악용될 소지가 있다. 이렇게 봅니다.